자, 여섯 번째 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컨텐츠고 영상 제목 들어는 봤습니까? 옥천허브 버뮤다 추노 후기 라는 영상에 달린 댓글입니다. 여러분, 택배 상하차 중에 가장 가면 안 되는 곳이 옥천입니다. 충북 옥천. 여기가 굉장히 시골이죠, 시골. 근데 여기에 대한민국 물류창고 중에 가장 최대 물량을 확보하고 있는 그런 물류창고가 있습니다. 바로 옥천 허브, 옥천 버뮤다, CJ 옥천 물류센터가 있습니다. 예. 악명 높은 곳이죠. 안 좋은 걸로 유명한데. 추노 많이 하고 일 힘들고 같이 일하는 사람들 사람 안 좋기로 유명한 곳. 예. 근데 여기는 옛날이나 지금이나 크게 달라진 거 없는 것 같아요. 사는 게 힘들다, 못 살겠다 하시는 분들 여기 한번 갔다 오면 돼요. 그 정신 바짝 차리기 좋죠. 옥천 말고도 저기 이제 곤지암 허브도 유명합니다. 곤지암 허브. 예. 옥천, 곤지암, 그리고 신탄진, 요 3대장이죠. 예, CJ 3대장. 예. 여기 아직 건재하죠. 아직 건재할 겁니다. 예, 왜냐하면 지금 택배 상하차 하겠다고 오는 분도 많거든요. 요즘에 취업이 많이 힘들어가지고 용돈이나 벌자 싶어서 오신 분도 많아요. 아무튼 댓글이 길기 때문에 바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월요일 일하다가 왔는데 저는 분류만 했었거든요. 처음 일했었는데 막 여자들은 꿀 빤다 그러는데 이제 제가 체험 후기는 전혀 아니에요. 와, 레일에 숫자 표기가 되어 있거든요. 그 숫자대로 분류하는 건데 와, 멀미가 장난 아니게 오더라고요. 물만 계속 마시고 하다 보니까 먹을 게 아무것도 없어요. 진짜 11시가 마의 고비더라고요. 올라오는 거 참자 참자 했는데 식은땀이 쫙 나더라고요. 순간 갑자기 머리가 핑 돌더니 확 나올 것 같아서 근처에 한 아저씨에게 나 화장실 가고 싶은데 잠시만 해주면 안 되냐 하니까 좀만 더 참자고 하더라고요. 저는 진짜 오바이트가 올라올 것만 같았는데 순간 머리가 확 아프더라고요. 진짜 못 참을 것만 같으니까 그 아저씨가 갔다 오라고. 진짜 화장실 갔는데 엉엉 울면서 토를 했어요. 토하고 물 조금 마시고 들어가서 조금 일하고 밥 먹었는데 못 먹겠더라고요. 속은 으스으스거리고. 국에 밥 말아서 먹고 좀 쉬려고 쉼터가 있길래 들어갔는데 그냥 의자에 책상이 있는데 책상 하나가 삐그덕 소리가 나니까 진짜 못 쉬겠더라고요. 나와서 바람 쐬려고 나갔는데 담배 너무 많이 펴서 속은 더 불편하고 같이랑 이모랑 같이 약 받아서 그거 마시고 일했거든요. 그때부터는 진짜 와, 큰 박스, 작은 박스, 종이, 포대기 들어오는데 진짜 엄청 무거운 게 있어요. 이게 한두 개가 아닌데 연속으로 무거운 박스나 포대기 분리하면 손목이 아플 수밖에 없어요.
다리는 다리대로 붓고 분리하는데 팔은 팔대로 저리고 일 똑바로 하라고 면박 주고 뒷사람들은 내가 분리하는 게 떨어지니까 신경질 내면서 이 이따구로 할 거냐고 제대로 성의껏 하라고 말하고 나중에 아침 되면 버스가 하나둘 사라져 가는 게 보이는데 그분들은 쉬엄쉬엄 하거든요. 이제 없으니까 아예 쉬어버리는 분들도 계시는데 분류 작업은 계속해야 돼요. 레일에 박스가 없어질 때까지. 다리 아파서 조금 1분 쉬려고 하는데 쉬지 말라고 다른 사람 일하는 거 안 보이냐고. 와 진짜 너무 정신적으로도 힘들고 마음도 너무 힘들어서 눈물이 조금 나왔는데 어떤 아저씨가 여기 일이 좀 힘들죠 하는데 진짜 괜찮아요 말도 못하고 눈물이 더 나와서 조금만 더 힘내자고. 그 아저씨가 돌아가신 큰아빠 닮으셔서 계속 또 일했어요. 계속 일하니까 마무리가 보이길래 어제 버스 탔던 기사 아저씨가 하는 말이 생각나는데 빠르면 7시 20분 아니면 50분에 끝난다고. 난 그 말만 믿었는데 그건 전혀 아님. 한 8시 10분 돼서 일이 멈춤. 아침에 조리하고 나서 버스 타려고 하는데 길을 헤매서 어떻게 가야 할지 몰라서 아저씨에게 도움받아서 나감. 상하차 진짜 힘들긴 한데 분리도 힘듦. 그것 때문에 몸 전체가 쑤셔서 계속 스트레칭하고 있음. 아 맞다. 거기 처음 가면 교육하는 게 있는데 사고가 많이 나니까 주의하자이고 욕하지 말라고 진짜 계속 얘기해서 강조를 많이 했는데 일하다 보면 이 욕이 안 나올 수밖에 없음. 어떤 여성분은 뒤에서 엄청 욕했음. 그만 택배 오라고 신발 찾고 식빵 엄청 찾았음. 그러니까 교육 설명해 주셨던 분이 그렇게 욕할 거면 나가라고 성질냈음. 고생 많이 하셨네요. 그러니까 쿠팡을 가시지. 네, 보통 CJ 갔던 분들이 쿠팡 가면 이제 날라다닌다고 하잖아요. 쿠팡은 아닌 것 같아요. 쿠팡은. 네. 쿠팡 여자들한테 무거운 거 안 시키잖아요. 이분 CJ 가셨나 보네. 옥천 가셨나? 여자들도 꿀 빠지는 않죠. 근데 꿀 빠지는 않는데 그래 남자들이 하는 일보다는 그래도 상대적으로 노동 강도가 약한 일이라는 건 사실입니다. 예. 꿀 빠지는 않아요. 꿀 빠지는 않는데 이 생각을 하셔야 돼. 여자가 이 정도 일이 힘들다고 하면 남자는 얼마나 힘든가 하는 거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겠어요. 여자들 그걸 몰라. 자기만 힘든 생각하고 내가 힘들면 남자는 더 힘들고 우리가 100이면 남자는 120, 130이겠네. 이 생각을 해야 되는데 제가 여자분들 보면 좀 이해해주고 싶다가도 좀 그게 사라진 게 뭐냐면 여자들은 자기가 정말 죽을 만큼 힘든 거 그것만 생각해요. 전전인 입장에서 보는 게 아니라 자기 일이 힘들다. 물론 남자도 그런 사람이 있긴 한데, 그러니까 님도 힘들겠지. 힘든데 내가 이 정도 힘들면 와, 남자들은 도대체 얼마나 힘들까. 그래서 남자들은 까대기 한다고 하던데, 사실 솔직히 말하면 까대기보다 분류가 편한 건 사실입니다. 구두가 더 있는 건, 분류가 더 있는 건 사실이에요. 이거 맞잖아요, 여러분. 적어도 여자분들한테 까대기는 안 시키잖아요. 물론 분류가 엄청 힘들겠죠. 힘든데 보통 여자가 이 정도 힘들면 남자는 더 힘들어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분도 엄청 힘드셨나 보네. 아무튼 당연히 장난 아니게 오죠. 옥천은 많이 올 수밖에 없는 게 이게 중간이에요. 중간. 예. 중간 라인이에요. 부산에서 서울 간다거나 서울에서 대구 간다거나 대구에서 뭐 서울이나 아니면 이제 간다거나 이게 중간 교두보죠 이게. 그러다 보니까 다 멀미가 오죠 이게. 왜냐면 사람이 반복적인 계속하면 멀미가 와요. 근데 물을 너무 많이 마셨네 이분이. 물 마시면 안 되는데. 근데 이분은 여기 왜 갔을까? <laughs> 아, 궁금한 게 댓글 다시면 여기 왜 갔을까요? 예. 제가 봤을 땐 그래. 이분이 만약에 어떤 안정적인 직장을 다니는 분이면 안 갔을 것 같아. 근데 내가 여기까지 왔다는 건 뭔가 좀 개인적인 사정이 있다는 거죠. 보통 옥천 가신 분들은 사정이 다 있어요. 네, 다 있어요. 표범님도 옥천 간 적이 있지만 두 번 가고 같이 다시 가고 싶진 않잖아요. 맞잖아요. 안 가고 싶죠. 물론 과거에 경험했으니까 추억 삼는 거지 이걸 또 간다고? 또 갈 일을 만든다고? 나 절대 그럴 수 없어요. 그때 코로나 때 갔다 오신 거 아니에요? 코로나 때는 그때 이제 오프라인 매장이 다 마비가 되다 보니까. 아, 그러고 보니까 표본님 같은 경우에는 택배 상하차만 있어도 지금 짝을 찾지 않았을 텐데. <laughs> 아무튼. 아, 그렇군요. 틀린 말은 아니네요. 예, 밥 주고 돈 주고 운동시켜주는데 팩트입니다. 예. 밥 주고 돈 주고 운동도 시켜주는 좋은 회사 맞아요. 거기다가 버스까지 대절해 주잖아. 예, 틀린 말은 아니네요.
근데 택배 이제 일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쉴 때도 좀 불쌍하겠죠. 사람들이. 쪼그리고 앉아가지고. 예, 쉴 데가 마땅히 없죠, 이게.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뭐 이런 택배 일하는 거 남자나 여자는 경험이면 좋겠는데 이걸 전업을 하면 안 된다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전업까지 가능성 막아야 돼요. 이 댓글 하신 분들 그런 생각 들지 않습니까? 내가 지금 당장 뭐 일이 없거나 사정이 생겨가지고 일을 하고 있지만 열심히 살아야겠다. 내가 웬만하면 이 경험을 또 하지 않게끔 웬만하면 회사 취업해서 회사 일하는 게 훨씬 더 낫지. 그게 사람 대우받고 그리고 나름 이제 인정받으면 일하는 거지. 아, 이거는 좀 아니다. 그런 생각 들지 않나요? 그 택배 이제 상하차 해보신 분들 그런 말 하더라고. 모든 게 다 감사해진다고. 모든 게 다. 세상 모든 게 다 감사해진다. 직장에서 욕먹는 것도 아니다. 직장 다니면서 뭐 힘든 거는 힘든 것도 아니다. 진짜 힘든 건 여기 있다. 아무튼 그런 것 좀 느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정신개조하기엔 좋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런 일을 이 댓글 적으신 분도 아시겠지만 이걸 뭔가 전업을 한다? 이걸 일주일 내도록 한다? 못하겠다. 이렇게 살면 사람이 정말 이상해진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이렇게 빡세게 일해도 돈은 얼마 안 돼요, 이게. 예. 이 택배 일이 돈이 짭니다, 이게. 이게 우리가 급할 때 잠깐 할 수 있어도 전업을 하기에는 굉장히 역부족이에요. 전업을 하기에는. 잠깐 경험 삼아 할 수 있어도 이걸 뭔가 직업을 한다? 물론 직업을 하면 많이 없겠죠. 그러니까 이걸 직업을 하는 상황까지 막으셔야 돼. 그러니까 좋은 경험했다 생각합니다. 물론 고생하셨고, 예. 열심히 살아야겠죠. 한번 경험했으니까. 두 번 다시 여기 오면 안 되겠지. 그러니까 이제 고생하셨고 직장 열심히 다니세요. 좋은 데 다니셔가지고 두 번 다시 여기 이제 오는 일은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수고 많았습니다. 자, 이상으로 여섯 번째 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